안녕하세요, 환입니다. 어, 제가 오늘은 간만에 밖에 나왔습니다. 여기가 어디냐면은 집 근처에 있는 시장이에요. 바로 경동시장. 어, 참고로 이 시장은 이 채널 영상에서 종종 나왔었어요. 음, 한방진흥센터라던가 양념시장 등등 뭐 다양한 영상에서 나왔었죠. 그리고 불두정에서 나왔던 시장, 바로 경동시장이에요. 근데 오늘은 시장을 방문해서 장을 보는 게 목적은 아니에요. 어, 오늘은 경동시장에 있는 어떤 건물에 와 있어요. 바로 경동시장 청년몰이에요. 음, 참고로 여기는 전통시장 내 부지를 활용해서 청년들에게 이제 창업을 위한 장소를 제공하는 그런 곳이에요. 어, 젊은 사람들에게는 열정이라던가 에너지가 풍부하지만 약간 경제적인 인프라가 취약하잖아요. 예, 그걸 딱 보조해주는 그런 공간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. 예, 참고로 여기는 식당이라던가 디저트샵 그리고 공방이 많아요. 그러니까 오늘은 여기를 쭉 돌아다니면서 이것저것 먹어보고 이야기를 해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 거예요. 아, 그리고 오늘 영상에 같이 출연하실 예, 분을 소개하죠. <laughs>
<laughs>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생슈 이상이라고 합니다.
예, 같은 이제 소속 크리에이터고요. 음, 겸사겸사 이제 영상을 진행하게 되었어요. 그래서 오늘은 어, 살짝 데이트 컨셉으로 이제 돌아다니면서 진행해 볼 거예요.
맛있는 거 먹나요? 네.
전통시장에는 어르신들이 많다 보니까 젊은 사람들이 많이 필요하잖아요.
네. 음.
그래서 그 컨셉에 맞춰가지고 쭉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좋아요. 가볼까요? 네. <laughs> 음, 제가 좀 맛있겠는데요?
오,
이거 이따가 디저트?
아, 괜찮네요.
아몬드, 아몬드 이거 좋은데.
아몬드네요. 오.
아, 요런 거 좋아하죠. 요런 스타일.
만주파이라던가
음, 어, 이거 먹고 싶다. 이거 먹을 수 있나요, 이따?
도라야끼도 있네요. 도라야끼 보니까 보니까 도라야끼도 있어요.
응? 도라야끼요?
예, 도라야끼.
도리야끼? 도라야끼?
예,
뭐지?
그 이게 도라야끼예요.
아, 나 이거 좋아해요.
그러니까 팬케이크 사이에다가 파당금 넣은 거.
아, 약간 일본식. 이거 좋아해요, 좋아요.
예, 왜 도라인지 아세요?
몰라요?
도라라는 악기가 있어요. 그러니까 도라 모양의 악기, 부위 그런 뜻이에요.
네네네.
옛날에는 이런 식으로 이런 거 뭐라 부르는지 잘 모르겠는데,
<laughs> 달빵이네, 여기는.
아, 달빵.
맛있다. 역시 내 스타일.
그리고 이제 달빵 오리지널하고 앙버터
음.
하나씩.
아, 이게, 오, 이게 팥, 팥 들어있는 거구나. 그죠?
감사합니다.
<laughs> 감사합니다. 뭐 어디 가서 먹어요?
그냥 두루두루 둘러보죠 뭐.
그럴까요?
덮밥이 다 거기서 거긴 것 같죠? 그럼 드시던 거 드셔야죠. 어, 친구요. 이야, 부드럽네. 역시 수란이 포인트야. 부드러운 수란으로 담백함을 한 번 더. 환희의 추천, 온이식당 차슈덮밥. 아니, 백종원 따라해봤는데 전혀 안 똑같아요 이거. 이거 어떡하냐? 아, 딱히 못 드시는 음식 있으신가요?
음, 제가 못, 못 먹는 음식 있게 생겼어요.
아, 혹시 뭐 실란트로나 이런 것도 드세요?
<laughs> 어, 그럼요. 엄청 좋아하죠.
아,
음. 그게 고수인가요? 한국?
예, 고수요.
네, 저 완전 좋아해요. 네.
아니, 못 드시는 사람들은
못 드시는 분들 있죠. 알아요.
그렇게도 있네요.
어, 연유. 돈가스. 어, 맛있겠다, 이것도.
와, 배울 만한 안에서 연유가 나오는 그런 걸까요?
음.
고로케가 왜 이런 형태가 되는지 아세요 혹시?
음, 몰라요?
돈가스가 들어오고 빵이 들어왔었대요.
음.
근데 사람들이 어떻게 하면 이 두 가지를 합칠 수가 있을까 백 년 동안에 만든 거라고 해요.
어, 아.
그래서 빵 반죽에다가 빵가루 입혀가지고 튀긴 거래요.
어. 음. 아, 먹을 게 너무 많아. 큰일 났네. <laughs>
오, 그 스타 치는 게 있네요.
음. <laughs>
저도 스타면을 쳤었거든요.
아, 진짜요?
예, 예, 예.
맞아. 요리사시잖아.
예.
<laughs>
저는 면을 좋아해가지고 요리사 길에 입문을 했었어요.
아, 면을 좋아하시는구나.
예, 처음에 쌀국수.
아, 저도 지금은 좋아해요. 쌀국수 되게 좋아하고.
어, 이십 대 초반에 쌀국수 한 것을 먹고, 와, 배우고 싶다 해가지고 요리사 일을 했어요.
음. 아, 진짜?
<laughs> 예, 진짜요.
<laughs> 쌀국수 하나가 이 사람의 인생을 바꿨네.
예. 쌀국수를 먹다 보니까 태국에도 쌀국수를 먹잖아요. 그래서 태국 요리도 배우고.
맞아요. 어. 그럼 뭐 태국 요리 먹으러 갈까요? 저 태국 요리 좋아해서. 여기 요리사라 그런가 비주얼이 아주 정말 대충 봤을 때?
요리도 진짜요? <laughs> 되게 친해요.
저는 누가 해주는 게 그렇게 좋더라고요. <laughs> 같은 여자들은 음, 많이 아마 그래서 보여주시는 게 어, 좋은 것 같아요. 문화 체험을 한번
강정 좋아하시나요?
어, 강정은, 강정은 그렇게 또 제 스타일은 아니에요. 너무 좀 딱딱하잖아요.
아,
근데 요거는 좋아해요, 참. 저희 엄마가 어렸을 때 저 자주 만들어주시던 추억의 들깨강정이네.
아, 예. 아, 깨강정.
어, 요건 진짜 좋아요.
요즘에는 근데 이런 강정 보면 약간 덜 딱딱한 그런 느낌이 있더라고요.
음, 촉촉하고 부드러운 거, 막 케이크 종류 이런 거 좋아해요.
아, 음, 저도 케이크 좋아합니다.
디저트는. 아, <laughs> 아우, 디저트 먹을 게 많아갖고.
오, 아까 보니까 이거 원데이 클래스가 있더라고요.
어, 재밌겠네요.
가방 만드는. 예. 저도 이런 거는 관심이 많긴 한데, 예.
저도 사실 예전에 재봉틀을 한번 홈쇼핑에서 산 적이 있어요.
예.
그랬다가 한 번 쓰고 아마 <laughs> 집에 처박아 놓고 먼지 쌓이고 동생 주고 동생은 좀 만들더라고요.
아,
근데 저는 딱히 취미는 없는 것 같아요. 네, 열심히 예쁘게 만들어 놓으신 거 이제 돈 주고 사는 게.
저는,
<laughs>
저는 예전에 활 쏘, 활을 쏘다가 화살집을 만들려고 <laughs> 가죽하고 막 샀었어요.
음. 음. 아, 진짜요?
근데 가죽은 알고 보니까 일반 바늘로 안 되더라고요. 가죽 전용 바늘 쏘대.
어, 저기 이따 보면은 뭐 가죽 공방도 있는 것 같던데?
예. 이렇게 근데 그 가죽 전용 바느질 바늘.
음, 어, 좀 힘 세야겠다.
예. 에어팟 케이스, 카드 지갑, 여권 지갑.
음. 얘는 지금 이어폰이고 에어팟 케이스도 만들긴 만드시네.
여권 지갑이랑 여기도 원데이 클래스가 되네요.
음, 지금 여긴 없는데. 음, 빨간 거 예쁘지 않아요?
예, 예쁘네요.
<gasps> 저거 빨간 지갑도 예쁘고 저 되게 빨간색이 좋은 것 같아.
아.
음, 예쁘다. <gasps> 예쁘다. <laughs> 예쁘다.
보통 예쁘다는 의미가 사달라는 뜻이죠. <laughs>
<laughs> 네, 맞습니다.
그럼 여기서 딱 쇼핑하면 되겠고. 어, 버터 바스켓. 버터를 좋아해요, 저는. 버터 들어가면 다 맛있어져. <laughs> 이게 그 영화에 나오는 게 아니에요?
예, 맞아요. 아, 이 영화 너무 웃겼어요.
<laughs> 맞아.
고민형 하면은 이제 어릴 적 동심, 막 순수함 막 이런 건데 막, 막 고민형이 욕설을 하고.
그러니까, 그러니까. 예. <laughs> 여기서 주문 많이 해도 되겠다.
아, 네. 예.
어.
아, 저도 베이킹에 관심 많은데 손이 곰손이어서 이런 걸 못해요.
네. 그러니까 이런 거 아무나 못하죠. 여기 케이크 그 주문하는데 얼마 정도 해요?
금액이요?
가, 금액.
금액대는 거의 쬐끄만 거는 이만 원 정도, 큰 건 칠만 원, 팔만 원까지.
아. 아.
아,
아, 저게 지금 저기가 작은 거 거예요?
네, 이게 도시락 사이즈.
저게? 아, <laughs> 귀엽다.
아,
그럼 저거보다 큰 거?
네, 큰 거, 큰 건 비닐하면
몇 배로 큰 거예요? 아, 여기 사이즈가 있구나.
음.
아. 한 이만 원에서 칠만 원 사이네요.
네, 맞아요.
어, 괜찮네.
동성 친구한테 저런 거 해주면 오해받겠어요. <laughs>
<laughs> 사실은 <laughs> 오랫동안 널. <laughs> 이거 배도라지.
오, 예,
어, 저 완전 좀 그 약간 그 저는 방송 저도 좀 했잖아요.
예,
그래서 저도 목이 민감해서 이런 거 되게 잘 좀 챙겨 먹는 편이거든요.
예.
도라지가 그때그때 만들다 보니까
아,
아,
이걸로 한번 드셔보셔도 되고, 양념도 이제 저희가 수제라서 한번 같이 네, 그 흑임자고 노란 거는 이제 단호박.
아, 네네. 아, 네. 음, 맛있겠다. 맛있겠다. 흑임자 역시. 저 흑임자 좋아해요.
네. 저희가 좀 다 수제다 보니까 좀 당도를 많이 줄여서 만든. 저희가 이것도 이제 쌀 이제 도라지 장사 하면서 저희가 쌀 투척을 하다 보니까 그 진액에 다시 도라지랑 이렇게 생강배추 불러가지고
아, 아, 이거예요?
아,
배도라지.
네,
아,
아,
제가 만든 건데 저희가 이제 좀 수제로 만들다 보니까 얘가 식감이 좀 있어서 좀 잼 형식으로 이제 나왔어요.
음, 우와. 음,
그래가지고 이거는 이제
음,
배가 들어가서 상큼하구나.
음, 조청에 먹어도 아니 떡에 찍어 드셔도 괜찮아요.
<laughs> 음. 아, 이렇게 포장도 이렇게 딱 고급스럽게 나오네요.
예. 마카롱이네요?
아, 마카롱. 이거 뚱마카롱이네, 뚱마카롱.
똥카롱, 똥카롱이요?
뚱카롱. <laughs>
의외로 손실률이 높다고 하더라고요.
아, 그쵸. 저도 제 동생이 마카롱을 좀 만들었었어요, 집에서.
아,
그래서 봤는데 진짜 힘들어요, 사실.
네, 그
저렇게 이 뭐라고 그러죠? 위에 그거 만드는 것도 진짜 말씀하신 대로 실패율이 되게 높아서. 음, 맞아, 맞아.
속이 비어도 안 되고.
막.
어, 이거 손 많이 가겠네요, 이거.
그러니까. 와, 막 천일 고맙고 사랑해. 막, 아, 진짜. 아, 꼴보기 싫어. <laughs>
<laughs> 오글거려요?
아, 꼴보기 싫어.
남자가 이거 설명해주면서 애교 부리면 어떤 느낌일 것 같아요? <laughs>
아니, 나도 선물 받고 싶으니까 그러죠. 선물 받으면 좋지. 남이 그러면 꼴보기 싫지. <laughs> 그쵸, 그쵸, 그쵸.
남이 하면 불륜이고 내가 하면 로맨스.
내로남불이지. <laughs> 딱 감동이네요.
내가 이런 거 직접 만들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이런 생각.
아, 여기 이제 베이커리도 있네요.
음, 밀그린.
밀그린. 어, 이- 이름이 되게 예쁘다. 안녕하세요.
빵 좋아하세요?
빵 좋아하죠. 완전 빵순인데, 저.
음.
<laughs> 밥을 조금 먹고 빵을 많이 먹고 약간 그런 스타일이에요.
아.
이제 빵배를 비워놓는 거죠.
아.
마블 카스테라. 와.
집에 오븐이 있긴 한데 빵을 사 먹게 되더라고요.
아, 그쵸. 이거 할 정성. 근데 만들면 맛있기는 해요. 바로, 바로 갓 구워서.
예.
<gasps> 먹을 게 너무 많아. 어떡해. 밥도 먹어야 되는데, 일단.
어, 근처에 뭐 과일도 있을까요? <laughs>
과일은 그건 경동시장? 경동시장에 파나요?
시장이요? 팔죠. 그 청가문 시장이라고 되게 커요.
<laughs> 깎아주세요.
예. <laughs>
<laughs> 접시에 담아주세요. 감사합니다. 오. 되게 사실은 어떤 빵에 그 정도 버터는 다 들어갈 수 있는데 <laughs> 앙버터 먹어라.
예. 안 벗어 먹어라. 친구 하나 그 영화 있어요. 얼굴 긴 개. 그러니까 얼굴은 콜린데 몸통은 돼지고. 자, 이렇게 오늘 경동시장 청년몰을 방문했습니다. 어, 여기 뭐 식당이라던가 디저트샵이라던가 공방, 특히 공방이 재밌었어요. 별로 생각지 못했는데 들어가 보니까 뭔가 창작 욕구를 불태우는, 특히 한 남성분께서 지갑을 만드시더라고요. 아, 저도 좀 배워볼까. 그리고 디저트는 저 카메라 배터리가 좀 부족해가지고 길게 못 찍었습니다. 근데 여기 도라이기가 정말 맛있어요. 특히 앙버터, 그 버터의 그 진한 맛하고 팥앙금의 달콤한 맛이 정말 잘 어우러졌어요.
앙. 커피랑 드셔도 맛있을 것 같아요.
네, 커피. 아, 커피를 마셔야 되는데, 아, 지금 마시면 제가 또 잠을 못 자기 때문에, 아, 아쉽지만 다음을 기약하도록 하겠습니다.
전 커피를 못 마셔서. 네.
자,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. 네, 그럼 다음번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안녕히 계세요. 아, 빨리 집에 가야죠.
<laughs> 양옆으로. <laughs> 이것도 재밌겠다.